피자 타임. 어차피 별로 안 단 것 같다.
어? 잠깐, 잠깐, 잠깐.
하하.
실수. 도발을 줄여야 합니다.
오.
아! 지나갔다.
아야!
달린다.
달린다.
아, 이걸 피해?
아.
온다, 온다, 온다. 멧돼지 달린다.
아, 이게 왜 맞아? 아따, 데미지 봐라. 이제다.
아, 아야.
아, 데미지 봐.
어, 확실히 사부님 데뷔 하나는 일품이네요.
컷?
어휴.
그래, 이래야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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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머리 위에도 뿔이 있구나, 쟤.
어, 그러네요.
딸린 건데?
어, 뭐야, 나 진짜 이상해.
오, 세다 세.
오.
안돼.
이걸 피했네.
어우.
어, 좋아. 지금은 괜찮았다.
아!
아. 아, 총 온다, 총 온다, 온다, 온다.
Good good. Good good good.
아, 진짜.
어허.
엄청 잘 맞추네.
많이 갔다.
아야.
어, 점점 빨라진다, 쟤.
패턴 간격이 점점.
알았어 알았어.
세배 빨라진다. 하지만 여기까지다.
Good good good. Good.
나이스.
자, 이제 첫 고비. 긴장해야겠군.
스승이 한 번 더. 제발 죽지만 맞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어, 저 철퇴 날리는 거.
맞지 맞지 맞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웃는다, 웃는다.
뭐야, 벌, 벌써, 벌써 돌진 패턴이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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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 패턴, 그 패턴. 아, 이, 이제 파악했다고,
오유, 살았다.
오케이, 잘 넘었어 잘 넘었어.
이제.
와, 딜봐. 고시 조심 고시 조심 고시 조심.
어, 오.
이래.
어, 와.
저거 필살기로 쳐낼 수 있어요, 저거.
공감자!
오, 딜봐.
공감자 쳐낼 수 있어요?
네.
깜짝.
어휴. 쿨러 일단. 일단 쿨러.
오, 뭐, 오.
아, 탱탱거리네, 저거. 어이구.
어.
아!
아야야야야.
어, 위험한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호시래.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제발, 제발, 나이스!
호시래. 아.
아!
어, 뭐야, 공중에서 이연타 맞았어, 호시래.
아!
간다!
됐다. 웃었다, 웃었다.
어, 온다, 온다. 돌, 돌진 온다, 돌진 온다.
아! 살렸다!
어, 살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살리면 돼, 살리면 돼. 살리면 그만이야!
아!
아!
근데 앞뒤로.
그만해! 그럼 움직여! 됐어, 됐어, 됐어. 어?
어?
오.
어?
어? 어?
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 이 정도 손실은 괜찮아요.
어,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잡았다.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하나만 싼 거지.
아.
어, 뭐야, 나 어떻게 점프했지?
뭐야, 뭐야, 어떻게 움직였어?
버그인가?
조타로인가?
<laughs> 나 혼자 시간을 멈췄다.
어디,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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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땅 팠다, 땅 팠다.
오.
미사일.
와, 뿔 저거, 저 뿔 조심해.
어, 빨랐어.
아야.
온다, 아이고.
어, 맞을 뻔.
조심, 조심, 조심. 아, 쫓아오는 거 봐.
어잉?
역겹네.
어, 뭐야, 이거.
백스탑 하는데?
아니, 왜 문워크, 문워킹을 하지?
<laughs>
아니, 이건 너무하잖아. 왜 문워크를 해.
아이, 진짜.
오. 아, 쳤다.
어, 환장하겠네.
어.
아, 어, 어, 콤보도.
큰일 났네. 가자, 가라, 가라, 가라.
아, 이거 안 맞네.
가지가.
가라, 가라.
와, 큰일 났다.
으아! 아이, 저거.
건드는 거.
어차피 하잖아, 안 멈추려고.
어, 구멍.
어, 이거 또 나온다.
아, 저 살리지 마세요, 살리지 마세요. 이거 살리면 다 죽어.
가능할 것 같은데?
아, 근데 판은 크다.
아니네.
예, 살리면 다 죽어요. 안 돼. 저분은 살려도 되겠다.
아야야야야.
으, 으, 아!
와, 저 사기치네, 저거.
저, 저 당구 친다, 저거.
와, 큰일 났다.
아!
일단 먼저 컷.
아, 진짜.
아, 괜찮다, 괜찮다. 우리 이러고도 슈퍼 슈레더 갔었어요.
아, 그렇긴 하지.
예.
또. 아.
누구? 뭐야, 저거.
방금 빠지신 분.
너무 싫어.
아, 어, 라이트.
와.
눈뽕, 아!
대박!
아, 블리츠 멈춰!
아, 이게 블리츠.
정화수월.
뽕!
안 맞나?
여기 나한테 왔군.
어?
아이! 저리 가, 임마, 제발.
색도 나리색이네.
아, 근데 삼각, 아, 근데 저 겉에 입은 삼각 팬티 되게 신경 쓰인다.
그 나리, 나리에 막.
와, 들봐. 미쳤다, 스님.
왔다.
아, 이게 안 맞아?
아!
나리 소환.
어, 아, 나 잘 불렀어.
아!
아야, 같은 동족이라고!
아, 동조.
같은 이웃끼리.
Good.
아!
나리 소환.
어 뭐야 이거 왜 안 맞아?
옳지.
왔다. 아.
어?
에?
오, 뭐, 뭐지?
오히려 좋아.
오케이.
나이스.
아, 저 연타하는 손맛 저거 엄청날 텐데.
어.
아, 어, 어, 세상에.
아, 어, 뭐야, 발차기.
어 드디어 기 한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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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이거 물. 와, 잡혔다. 아!
이게 나갔어.
그리고
잡는다, 잡는다.
오!
오 됐다, 됐다.
오? 어, 이게 안 맞는다고? 아, 여기 절대 영역이지.
깍!
아, 좀.
온다.
오, 잡힐 뻔했어.
나이스.
어 딜 좋다.
아!
<laughs>
컷!
사실 제물.
어, 잡는다.
일어나시오, 일어나시오.
나이스.
아!
오.
나이스.
아!
그가 누웠던 건 체력을 회복하기 위함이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 어!
하나! 어, 아!
와.
저기 안 맞아!
아이, 세상에.
아 라스트, 라스트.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죽어라.
죽어라.
나이스!
하거든요, 모바일 게임.
아 있어요?
예.
왜요?
예, 그러니까 부계정으로 스태미너 같은 거 제공해주는.
네. 아 사람 생각하는 건 다 똑같구나.
아, 나.
그 멀티 같은 거 하면은 보통 방장만 월드 플리퍼처럼 방장만 스태미너 소모하는 게임들이 있거든요.
예.
그런 거 하면은 거기서 이제 부계정이 그 스태미너를 대주고
나이스!
네.
피주머니!
본 계정이 접속을 해서 이제 잡는 거죠.
아!
어.
자, 살게요. 살릴게요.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방구 맞았다. 죽어라.
나이스!
번개.
한 번 더.
나이스. 살린다!
아 큰일 났다.
어, 잠깐만, 야, 야, 타이밍, 타이밍.
아, 네네네.
타이밍 너무 안 좋다. 저 버려요 일단.
아! 가스.
가스, 가스가 지금 방해를 해 가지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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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가스, 가스, 가스! 빨리, 빨리, 빨리!
일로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귀중한 목숨.
아, 이
으,
경지! 한 번 더!
번개.
오오오오오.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고.
잘 넘어가!
가스.
아, 이게 또 만다고.
잘 넘어가!
거북이 조심, 거북이 조심.
거북이 컷.
아, 컷.
나이스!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딱!
소환사 죽어.
다행이다. 아, 잘 넘어갔다.
아 nice, nice, nice.
폭으로 돌아가.
너 웃는 거 봐.
<laughs>
말리면 안 돼.
온다, 온다, 온다.
오,
온다, 온다.
어, 뭐야.
텔레포트 봐.
어잉?
튕기 부딪힌 거야 지금.
오.
좋아, 좋아.
쏜다, 쏜다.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조심, 조심.
난사, 난사.
아, 데미지 봐.
와, 딜버 미쳤다.
어, 어, 얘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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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서로 교차 사격하는 거 봐.
아.
어. 교차 사격에 수류탄까지.
뭐야, 뭐에 맞은 거야. 아, 난사하다.
아이야. 와, 저기 딱 날라오네.
어, 오케이,
아, 지들끼리도
서로.
오케이, 박았다.
여러분.
부딪히는구나.
어,
원작 보스.
큰일 났다.
저거 재밌네.
<laughs>
아이고, 누웠어요.
아유.
조심, 조심. 돌조심, 돌조심.
아! 아이, 저기 위에 판짝이 왜 나?
나이스.
천천히. 아씨.
어?
오케이!
어, 저걸 살린다고?
오, 살았다, 살았다.
아이고야.
일단, 아이, 아이, 비바 이거 안 죽네.
아이, 세상에.
오, 살았다, 살았다. 감사합니다.
들지, 들지, 들 잡고, 들 잡고.
아!
들 필요 얼마 남았을걸?
살려야 한다!
아이고, 하나, 하나는 잡았는데!
살려, 살려!
나이스!
했어!
아! 스승님 살려야 한다.
야! 아!
이제 사 대 일이구나.
눌러주고.
이게 돌진하면은 그냥 마주보고 뛰어요. 대시예요, 대시.
어, 골라야 돼, 골라야 돼.
어.
그러면 차라리 서로 피하기 쉬워.
온다, 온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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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핫!
아, 이거는 어.
다행이다.
아, 행드맨. 미사로.
나이스.
아, 온다.
조심, 조심.
아! 아, 나 저거 올리, 아!
조심, 조심.
아, 왜 나한테 그래?
조심, 조심.
이거 한 명만 보고 노리나 보다.
그런가 봐요. 조심, 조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저거?
온다, 온다, 온다.
뭐야? 어, 뭐야?
어, 어, 어?
오.
패턴 온다.
누구지?
어, 어,
누구지?
삐용.
나, 난가? 난가?
삐용.
어.
아니, 아니네.
죽어 좀.
아, 피난 거 봐.
나이스.
과연?
때려, 때려, 때려.
힐타임.
쟤, 쟤, 얼타다, 쟤.
일타임?
이게 안 맞았네.
쟤, 쟤 얼타는데? 잠깐만.
보스한테
너 왜 가만히 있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깔끔.
어, 다행이다.
미사일 불발탄 터트리기.
예.
네네.
아, 다, 어우, 데미지 덜 들어가네.
아야.
뚝뚝뚝.
오이씨, 저 대각으로 쏘기.
와, Y축.
아니 Y축 왜 이래 저거.
어, 좀 튼튼한데? 지 나름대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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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현 먹었나?
지 나름대로 거북이야 이건가?
먹을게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나는 초렉이다. 피격 판정에 아주 그냥 산만해.
오겠다.
온다.
공격 판정에.
나온다, 온다.
불발탄 어디냐? 아야!
여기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른쪽.
아, 대각 진짜.
잘못. 오, nice. 에이.
아! 나한테 뭐.
얍!
Good.
죽어라.
또 미사일 패턴. 여기 있다, 불발탄.
불발탄 come on.
나이스.
Nice.
Good, good, good.
지금 보니까 이름이 강철머리네.
이었었어요.
얘도 극딜?
극대, 극대.
개구리.
아이.
아이.
그냥 써야겠네, 이거. 예.
한 대 맞췄고.
아, 그거 아
예.
둘.
아, 안 맞았네.
아!
긁어주마.
좋아, 좋아.
척척하게 만들어주지.
착하게 만들었지.
좋아. 어, 매끄럽게.
오, 좋다.
또 반피.
슬슬 레이저 쏠라나?
어, 쟤 안, 또 안 뛴다, 쟤 안 뛴다, 지금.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소환 안 해.
어.
어, 개꿀.
오,
가만히 있어, 그대로. 온다!
하지마 하지마.
Nice, nice.
아! 아!
죽어라.
아, 온다.
아!
어, 단 한 번의 레이저.
아야.
아! 아!
에헤, 에헤,
아, 잠깐만.
뿅, 뿅.
에헤, 에헤, 에헤,
아이.
에헤.
에헤, 에헤.
예.
여기 끝.
끝.
죽어라.
아, 좋습니다.
아, 싸게 먹혔다.
나이스.
아, 얘는 뭐?
어, 얘가 보스 아니에요?
아니요.
중보죠, 중보.
아, 중모인가?
중보, 중보요.
중복.
아, 맞네.
예. 다음에 또 하나 나오잖아요.
아이, 아이.
피들게, 피들게.
아유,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쪽 보렴.
오케이.
좋아, 좋아. 빨리 또.
아, 뭐야. 갑자기 엉뚱한 데 나가.
좋아.
탁, 탁.
Nice.
나이스.
피.
어, 좋다.
슉. 슉.
아, 잠깐만.
아, 이 두, 이연타를 에바지.
어, 잘 되고 있다.
Nice.
슉, 슉.
어,
Nice.
방패 뜯고.
할 수 있다.
나도 한 대.
나도, 나도 한 대.
죽어라.
어우.
오히려 좋아.
맞다.
어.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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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우, 좋아, 좋아.
아, 깔끔하게 끝났어. 기믹이 제일 재밌는 보스.
아, 제탈벽 던지기.
잘 만들었어.
아, 너무 좋아.
야, 지짐이 당한다.
미리 보내야지.
이살랑하다.
이?
왔다, 왔다. 슉! 슉!
오케이. 아, 이게 안 맞.
도망쳐!
기저고, 기저고.
여기는 진짜 딜을 아예 못 주니까, 아, 난 바보야.
다 알아. 어, 다 알아.
빨리.
얼른 나가. 아!
보스는 부활을 뿌려라.
호이!
때린다! 어, 딜 쏠쏠한데?
낭낭하다.
아야야야야. 아, 탔어.
아야야.
오케이, 던졌어, 던졌어, 던졌어.
도망쳐.
큰일 났다.
준비.
앙!
난 도망쳐.
아, 이런. 대시필이 안 나오고 그냥 딜 나갔다.
아! 아, 연속으로 맞았다.
아,
어, 잠깐만. 왜, 왜, 왜 잡기가 안 됐지?
아야.
말린다, 말린다, 말.
에이, 목숨 하나 줘!
말린다, 말린다, 말린다. 아니, 줄 건 줘, 줄 건 줘, 줄 건 줘.
줄 건 줘. 목숨 하나 가져가라.
어?
아!
오잉?
야, 달릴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안 돼!
내려보는 거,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오고. 옳지, 옳지. 감사합니다.
아이고.
줄 건 줘.
아, 아, 아!
아야, 아야. 살려줍니다.
살려, 살려. 훗.
어어어.
나이스. 아니, 일나자마자 때린 건 좀 아니지 않나?
아, 아, 피업항정 이건 좀.
아이.
빨리 가.
오야!
그렇지.
이걸로 끝내주마.
이걸로 끝이다!
고래대모알이다. 아, 끝났네.
아, 안 죽었어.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Last one.
으악, 펀치 온다.
간다!
어, 세상에.
어?
오. 죽여버려, 죽여버려. 복수해줘요.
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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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이. 아, 죽어, 이게.
안 돼! 안 돼!
아, 괜찮아.
큰일 났다.
아, 안 돼, 안 돼.
줄만 했다.
아!
아이, 세상에. 안 돼.
끝내주마.
안 돼. 잡았다.
맞다.
어, 뭐야!
어, 좋아.
야!
자동 먹기.
아,
<laughs> 자동 먹기.
<laughs>
선 넘네.
아니, 난 그럴 의도가 없었어요.
아, 이거는 게임이 이거 자동으로 먹였네.
아,
그래.
간다. 사인 필살기.
아, 딜 좋아!
이거 다리 때리는 거 기억하세요?
네, 다리 가운데로.
예.
일로와.
좋아, 지금은 해도 된다는 뜻이지.
아.
슝슝슝슝.
다리 가운데로 가. 아이고.
어이, 다리.
몸통 쪽으로.
일로와.
저리 가 임마. No!
좋아 좋아. 어우 딜 봐 미쳤어.
어우.
콕콕콕콕
저리 가 임마. 아이고.
콕콕콕.
야.
좋아.
어, 다리 나한테 어그로 끌려는데?
아,
오.
어 미.
찢어진다.
다리 이리 와.
콕콕콕콕콕.
다리야 이리 와.
오.
오, 나한테 온다.
<laughs>
오, 뭐야. 어.
사실 발차기를 맞는 게 좋은 게 아닐까?
와, 많이 갔다. 그럴까?
어, 늦겠다, 늦겠다, 늦겠다.
조심.
붙어라.
콕콕콕콕콕. 와 장풍 좋아.
오, 다행이다.
나이스.
한 번 더.
자, 이제 슈레더.
이 페이지.
다음 스테이지.
대충 함정 카드를 발동했다는 뜻.
어, 그래?
라파엘로 믿고 간다.
간다.
라팔.
와, 슈레더 아시는구나.
와, 겁나 멋있어.
와, 겁나 멋있습니다.
저 근육을 봐.
<laughs> 스승님, 스승님.
슈레더 스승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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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피자.
예, 간다.
저 빠지지 가는 게 반격인가?
그런 거 같은데?
어, 맞는 것 같은데?
어, 분신.
아, 뭐야. 광기.
저 팔 모으고 빠지직 할 때 때리면은 반격하는 것 같아요.
음.
와!
어, 뭐야, 어, 뭐야, 드롭킥을 날리네.
오, 다행이다.
와이츠킥이라니. 겁나 멋있네.
저거, 저거, 저거. 저기 막, 오, 오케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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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필살기는 괜찮네.
어, 그치, 그치. 필살기?
이리 와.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아하, 이거지!
아.
아, 맛깔난다.
어그로.
내가, 야, 내가.
<laughs> 아이고.
아, 이 세상에.
온다.
이리 와.
어, 어떻게 진짜, 이거?
밑에다, 밑에, 밑에, 밑에요. 오케이, 저거. 아이고.
어, 줄 건 줘, 줄 건 줘,
이거 줄건 줘도
아.
줄 건 줘.
돼요. 줄건 줘도 돼요. 그냥 싸워요.
쟤, 쟤, 쟤 막 대기하는데, 일부러?
저 좀 있으면 또 일 업해요. 살린다!
이걸 살린다고.
나이스!
죽인다! 난 죽인다!
됐다, 됐다, 어.
메롱 메롱.
아, 일곱 시부터 고전장 해야 되는데.
국, 국 한번 들어주고.
<laughs>
완전.
폭력의 여신상.
오케이.
나온다.
잉.
와, 피통 많은 거 봐.
온다, 온다.
나온다.
오케이.
으악!
파동.
딜 봐, 딜 봐.
비.
옵틱 글레어.
와, 브이알.
으악!
옵틱 글레어.
뛰어, 뛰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피하고 있어.
나온다.
온다, 온다. 점프, 점프.
아, 저건 너무 멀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오!
음. 망도차.
쿵.
아, 지금이다. 다요, 다요. 저 어머 좀.
어, 잘못.
<laughs>
빠따를 때려주겠어.
봤다.
빠따 닿는다. 이것이 도나텔로.
다다다다다다다.
온다, 온다.
왔다.
뽕.
불러.
조심, 조심.
아이고.
아야야, 아프다, 내가.
임.
옵틱 글레어.
사이클롭스, 사이클롭스.
옵틱 글레어.
오, 별.
아, 좋다.
좋아, 좋아.
덤벼 임마. 너의 패턴은 파악했다고.
치면서?
그리고, 아!
옳지, 좋아.
겁나 아프네.
일단 팬다.
빔.
죽어라.
어, 뭐야, 이게 안 죽어.
와, 안 갔다.
빠따.
컷!
저리 가 임마.
안.
아.
아, 이제 사인 슈퍼 슈레더.
어, 이건 거의 다 왔어.
드디어. 아, 머지않았다.
예.
세, 세계 슈프로.
딜탐 때문에 싹. 다 회피하고, 회피마다가.
무조건 회피하고 저기, 예,
음, 회피하고. 딜탐 때만.
딜탐 때만.
와, 맵 진짜 예쁘다.
와.
와.
너희 이제 준비가 됐다.
저거, 타임스퀘어 아니야, 저거.
저 정도면은
예, 맞아요.
어, 그러네. 어.
일, 이 단으로 각성.
명당. <laughs> 지난번엔 준비가 안 됐지만 이번엔 준비가 됐다. 그림 그려 빨리.
으, 아이.
우후.
오, 위험했다.
오.
아!
아야.
좋아. 아.
아, 잠깐만.
아.
오. 아!
아, 이거 어떻게 피해야 되지?
나 이거, 이거 어떻게
무조건 점프해야 되나?
굴러야 돼, 굴러야 돼, 굴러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굴러야 돼. 거기서 굴러야 돼. 됐다. 어, 저때 된 거다.
이건 살려야 한다.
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이건 살려야 해.
아.
어, go? 어딜 가? 아, 어딜 가? 나 계속 go라고 뜨는데?
어디가?
뭐지?
응?
버, 버그?
뭐, 하, 막 계속 go가 뜨는데요? 어디 가라고?
그 버그, 버그.
버그, 버그.
아니야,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오케이, 살렸다.
어, 감사합니다.
그림 많이 그려.
아.
여기 그림 전문가가 계시는데.
오, 오.
아, 아이 그림.
<laughs> 진짜 그림 전문가가 여기 계시는데.
좋아. 왔다, 왔다.
어, 맞다.
아.
저기 완전히 끝나야 되나봐요.
아직, 아직, 아직. 어, 맞네. Good.
아, 이거 안 맞는다고?
나한테 왔네?
오. 아이.
그 조심.
빨리 그려.
온다, 온다. 구르고, 구르고, 구르고.
슉슉 슉슉.
한 번 더. 아이씨.
오.
아!
아, 춤출 타이밍이 없네. 아!
어, 감사합니다.
가고.
딜 봐, 딜 봐.
라피타기.
나이스.
이거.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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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 으, 아!
잔상배기? 어?
어, 어,
저거 저거 어디서 봤는데?
와, 잡기도 하네.
꼴고! 아야야.
저 멋.
잡기 하는 거 전부 다.
호이! 호이! 호이!
아, 이게 맞다고.
야, 어디로 와?
와, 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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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올려? 어디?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아, 이게 맞네?
아이.
아! 살린다!
어, 탄다.
아!
줄 건져, 줄 건져.
아, 아직, 아직 목숨 많아, 괜찮아.
줄 거죠, 줄 거죠.
어,
어, 토.
아!
아, 못 살렸어.
줄 거죠, 줄 거죠, 줄 거죠. 옳지. 아, 진짜. 옳지. 딜, 딜, 딜.
어, 어, 어,
어, 딜점, 딜점.
아니, 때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때려, 때려. 됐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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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딜 좋아.
어, 방금 그림자 뭔데?
아, 저 그림자 저게 잡, 잡기인가 보다.
됐다. 굿.
아.
나이스.
슉.
구르고! 구르고! 구르고!
아! 아, 왜 나한테 오는 거야, 대체?
저거 피하기 너무 애매하다, 저거.
구르고!
불판정이 사기.
구르고! 구르고! 온다, 온다, 온다.
저 정도면은 거의
온다, 온다, 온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어, 데미지 쏠쏠하다.
딜 봐.
수 있어.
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어, 이 페이지다.
충분해. 어, 어, 처음 보는 거야.
어, 뭐야, 이거.
저거, 저거 잔상 없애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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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네.
어, 해자네?
와, 다른 패턴도 있었어?
이거 오히려, 오히려 해자인데?
근데 이거 만약에 혼자서 했으면은 더 어려웠을 것 같아, 패턴이.
예, 맞아요.
그렇죠.
네 개 다 없애야 되니까.
온다, 온다.
그러니까.
온다, 온다.
와우, 엄청 빨라졌어.
레이드처럼 이렇게 배치를 이렇게 할 수도 없고.
하나, 하나, 하나.
와, 왜 이렇게 빨라?
살릴게요. Yes.
나이스.
겁나 빨라.
아니야, 줄 건 줘. 그냥 줄 건 줘.
줄 건져.
아!
줄 건져, 줄 건져.
하나, 둘, 셋.
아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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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나을 것 같아, 이게.
아자! 됐어, 됐어.
아!
아, 이걸 나한테 오네. 참네.
환상.
어, 어, 좋아.
아, 이게 이렇게 가네.
아, 이게 피회복 패턴이네.
Nice.
어.
Good, good, good.
머지않았다. 어?
아, 됐다.
어?
회장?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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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이걸로 끝이다!
야!
어?
어? 나 뭐에 맞은 거임?
<laughs>
가락기?
고래대 오알이다!
와, 젤리가 된다.
타게?
아!
빨리 도전과제 내놔.
아.
이거 진짜 끝 맞겠지?
도전과제, 도전과제 주세요.
빵가!
뻥가, 오!
아, 세 개.
와.
와! 아련한 추억!
엔딩 처음 본다.
원코인 마스터. 그때 그 시절, 뭐라, 뭐라고? 네. 그때 그 시절.
원코인 마스터.
가장 어려운 난이도로 아케이드 모드 클리어.
어, 저희 continue 안 했어요.
영 점 오 미터. 아, 영 점 오 퍼센트.
아, 슈레더 따위가 감히 상대가 되겠습니까?
영 점 오 퍼센트? 와.
에?
아, 이 원코인 마스터가 저거예요. 그 자기 목숨 다 써서 코인 넣, 넣지 않고 클리어하기.
뭐야, 이
아.
그쵸?
<laughs>
코인 안 쓰고 클릭.
아니, 테레비에 짭들이 나오는데?
짭들이나.
좀.
<laughs> 아니, 공적 뺏겼어.